중개무역이란 제삼국에서 생산된 물건을 구입해서 또 다른 제삼국에 파는 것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중국에서 생산된 물건을 구입해서 미국 바이어에게 파는 것입니다. 대표적인 중개무역 국가로는 유럽의 네덜란드와 벨기에, 아시아의 홍콩과 싱가포르, 중동의 유에이이, 중남미의 파나마 등이 있습니다. 이들 국가들의 공통점은 일단 나라가 작고 인구가 얼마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인구가 작으니까 시장이 작아서 제조업이 발달하지 못하고 결국 수출로 승부를 걸어야 하는데 국내의 제조업이 발달할 수 없으니 대안으로 생각해 낸 것이 제삼국의 물건을 사서 또 다른 제삼국에 파는 중개무역입니다. 중개무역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중계무역항의 개발이 필수적입니다. 네덜란드의 로테르담, 벨기에의 앤트워프가 각각 유럽에서 컨테이너 화물 처리 능력 일, 이 위를 차지하고 있는 것은 이들 항구가 중개무역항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상해에서 물건을 싣고 독일로 직접 가는 것보다 로테르담항을 거쳐 독일로 가는 것이 물류비가 절약됩니다. 대량 수송에 따른 물류비의 절약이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나라에는 본격적인 중개무역항이 없습니다. 중개무역항은 단순히 컨테이너 처리 능력만으로 될 수 없고 물건이 들어오고 나가는데 제한이 없는 자유무역이 가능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안보 등의 이유로 홍콩이나 싱가포르와 같은 완벽한 의미의 자유무역항의 개발이 벽에 부딪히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우리나라에서 추진하는 중개무역은 대부분 중개무역항을 경유하지 않고 생산국에서 소비국까지 직접 운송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이와 같이 본격적인 중개무역항이 없음에도 우리나라에서 중개무역이 가능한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집니다. 우선 종합상사를 비롯한 대기업에서는 자금의 여력이 없어서 후불 조건으로 수출할 수 없는 제삼국의 수출자 대신 수입자에게 일정 기간 후에 수입대금을 결제할 수 있도록 허용하는 방식으로 중개무역을 추진합니다. 하지만 자금력이나 리스크 관리 능력이 떨어지는 중소수출업체에서는 이런 방식의 중개무역을 추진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중소수출업체에서는 자금력 대신 관리 능력을 활용한 중개무역을 추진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 관리 능력이란 수출품을 적기에 선적하고 품질에 이상이 없도록 관리하는 것을 뜻합니다. 바이어의 입장에서 상대적으로 관리 능력이 떨어지는 개발도상국가와의 직접 거래에서 발생할 수 있는 리스크를 감안하여 관리 능력을 믿을 수 있는 중개무역상과의 거래를 추진하게 됩니다.
앞서 언급한 대로 우리나라 중소수출업체에서 추진하는 중개무역은 대부분 개발도상국의 무역 관리 능력이 떨어진다는 전제하에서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런 식의 중개무역은 장기적으로 유지되기가 힘듭니다. 개발도상국가의 관리 능력이 향상되어 직접 거래에 따르는 리스크가 없어진다면 굳이 중개무역상을 통해서 물건을 사려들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와 같은 상황에서 중소수출업체가 마지막으로 추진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중개무역입니다. 중개무역이란 말 그대로 무역거래를 중개하고 커미션을 받는 방식을 뜻합니다. 부동산 중개업자가 부동산을 중개하고 복비를 받는 것과 유사합니다. 중개무역은 중개무역상이 계약의 주체로서 각각 제삼국의 수출자와 수입자와 계약을 체결하지만 중개무역의 경우에는 제삼국의 수출자와 수입자가 직접 계약을 체결하고 중개무역상은 중간에서 거래를 조율해주는 역할만 합니다. 중개무역은 수출자와 수입자 중 한 곳과 에이전트 계약을 체결하고 에이전트 계약을 체결한 수출자 또는 수입자를 대신해서 무역거래를 추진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집니다. 미국이나 유럽의 수출업체 중 자체적으로 해외 거래처를 개발하고 관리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회사에서 홍콩이나 싱가포르의 중개무역상과 제휴해서 동남아시아 시장을 관리하는 에이전트로 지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들이 커미션을 받고 수출입 거래를 연결하는 것도 일종의 중개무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